안녕하세요. 이번 매물은 오시리아 관광단지와 차량 3분 거리에 위치한 대규모 부지와 건물을 소개해드립니다. 본 매물은 총 5필지, 7,774제곱미터, 약 2,352이며 규모의 부지와 건물이 일괄 매매로 나옵니다. 매매 금액은 84억 7천만 원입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조 2층 근린생활시설과 경량 철골조 단층 제조시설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즉시 활용이 가능합니다. 교통망은 기장 IC와 JC 인접, 국도 31호선 연결되어 교통 환경은 매우 우수합니다. 기장 IC와 기장 JC가 바로 인근에 있고 국도 31호선과도 연결되어 부산 도심, 울산, 포항 방면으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활용 가치로는 관광과 레저, 그리고 물류 또는 산업으로서 가치가 있으며 오시리아 관광단지와 인접해 있어 관광 레저 관련 사업뿐 아니라 물류, 창고, 제조업 등 산업 기반 사업 운영에도 적합합니다. 현재 매도인이 직접 사용 중이며 매수 후에도 임대 조건 협의를 통해 사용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매수인의 요청 시에는 즉시 퇴거도 가능합니다. 오시리아 관광과 상업 중심지와 불과 3분 거리에 이렇게 넓은 부지와 건물을 한 번에 매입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현장 확인은 온누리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